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서 다윗에게 들려주신 말씀입니다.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즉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다는 거죠. 그리고 성전을 건축한 그에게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십니다. 여기에서 견고하게 한다는 이 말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이게 수직으로 든든히 서서 넘어지지 않는다는 그런 뜻이죠. 또한 이 견고하게 한다는 말은 고정시켜준다는 거죠. 그리고 지정하고 확정시켜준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니까 왕위를 영원히 고정시키고 지정하고 확정하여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왕위가 사라지지 않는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왜? 성전을 건축함으로 견고해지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영원히 견고하게 만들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겠다 그랬습니다. 왜 영원히 견고해지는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가르치고 인도하고 보호하고 돕고 공급하고 치료하고 승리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누구나 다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가? 아닌 것입니다. 사람이 건축을 한다고 해서 그게 성전이 아니란 소리죠. 헤롯이 성전을 40여 년 동안 건축했지만은 그것을 성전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성전 건물은 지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은 아니라는 소리죠. 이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건물만 지어놓으면 성전인 줄 착각을 하는 것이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계셔야만이 그것이 성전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계신 그 성전이 이루어지면은 왜 복이 되는가? 출애굽기 25장 22절에 보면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라 하십니다. 성막은 오늘날의 교회 또는 성전이지요. 그리고 그 성막을 만들고 그곳에 속죄소를 세우는데, 즉 법궤를 만들었습니다. 법궤를 만드는데 왜 만드셨는가?
내가 그곳에서 너를 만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그곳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에게 들려줄 말씀을 다 말씀해 준다는 거죠. 출애굽기 29장 42절에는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의 앞 회막문에서 늘 드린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즉 성막에서 너희와 만나고 내게 말하리라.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주시고 그곳에서 모세에게 말씀해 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씀해 줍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야 할 것들을 알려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을 가르쳐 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제 출발하고 언제 갈 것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이 성막이 세워지고 하나님의 법궤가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법궤가 움직임에 따라서 하나님의 불구름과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항상 함께합니다. 그래서 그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밤낮 없이 함께 하시면서 인도하고 보호해주고 또 있어야 할 곳을 지적해주고 원수 대적들을 이기게 하고 하는 모든 역사가 바로 여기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영원히 견고해지는, 하나님께로부터 영원히 확정되어지고 고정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견고하게 하리라 하는 말씀을 가지고서 왜 복이 되는가? 어떻게 복이 되는가? 오늘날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항상 하나님의 성전, 즉 하나님의 몸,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든든히 세워서 언제 어디서든지 이 세상을 살아가든지 혹은 저 천국에 이르기까지 항상 하나님의 가르침과 돌보심과 보호하심과 가르치심과 채워주시는 은혜, 그리고 이 세상을 넉넉하게 이기며 영광된 삶을 살아가는 행복한 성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할 뜻을 가진 사람에게도 복을 주신다는 거죠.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이 어떻게 주어졌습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 마음만 가졌는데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7절로 11절까지 보면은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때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해서 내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또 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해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이 연한이 차서 네 조상들에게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 건축하고자 하는 뜻만 가졌는데 그에게 놀라운 복을 약속합니다. 존귀한 이름을 만들어주고 집을 세워주고 모든 대적들이 복종하는 안전하고 견고한 나라를 세워주시겠다 합니다. 이게 생각만 하는데도 뜻만 가진데도 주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두 번째는 이 성전을 건축함으로 주어지는 놀라운 축복입니다. 왜 놀라운 축복이라 하는가? 하나님께서 건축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자의로 한 것이 아닙니다. 이 성전 건축은 다윗이 하고 싶었지만 다윗은 못했어요. 솔로몬이 건축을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아니, 태어나지도 않았는데요. 그런데 왜 이렇게 되었는가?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전 건축할수록 책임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자격을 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에게 건축을 하게 하시고 또 건축을 하면은 복을 주겠다 약속한 것이죠. 그래서 이 축복은 놀라운 축복인 것입니다. 내가 하려고 해서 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12절로 14절에 보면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은 것 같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 하나님께서 그가 나를 위해서 집을 건축할 것이다. 그리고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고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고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겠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 놀라운 축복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성전 건축할 뜻을 가졌기 때문에 이 놀라운 축복을 주셨고, 그 아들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할 마음이 전혀 없었지만은, 생각도 하지 않았지만은 이 놀라운 축복, 즉 건축하게 하시고 영원한 복을 약속하셨는데, 이렇게 성전을 건축하고 주어지는 이 놀라운 축복이 오늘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냐는 것이죠. 나와 상관이 없으면은 이것을 우리가 감사하다고 이게 복이라고 생각하면서 살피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나와 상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상관이 있는가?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하나님의 성전이어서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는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나는 내 몸은 성령의 성전의 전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합니다. 에베소서 2장 21절로 22절에 보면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즉 성전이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점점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3장 6절에 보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거하시는 성전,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는가? 소망의 확신 그리고 소망의 자랑을 끝까지 굳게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믿음, 그 약속, 그것을 확신하고 그것을 자랑하며 그것을 끝까지 붙잡고 믿음을 지키면은 그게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되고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놀라운 축복을 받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이 가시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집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복이 주어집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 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마태복음 25장 34절 한번 찾아보도록 합시다. 마태복음 25장 34절 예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말씀해 주셨죠. 신약성경 마태복음 25장 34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믿고 순종하며 끝까지 충성을 다하는 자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창세전부터 예비된 나라, 믿음의 사람들이 상속받을 수 있는 나라, 그 나라를 상속받으라는 것입니다. 나라를 상속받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왕권을 왕이 된다는 소리죠. 디모데후서 2장 11절로 12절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신약성경 디모데후서 2장, 디모데후서 2장 11절 12절 말씀. 디모데후서 2장 11절 12절 읽어봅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예. 미쁘다 이 말이여, 믿을 수 있다. 무엇이야? 주님과 함께 죽으면 주님과 함께 살고 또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참아내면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주님과 더불어 함께 왕노릇 한다고 합니다. 왕노릇 한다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10절 말씀을 찾아봅니다. 신약성경 마지막 요한계시록 5장 10절 말씀. 요한계시록 5장 10절, 5장 10절 있습니다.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 아멘. 믿음을 지킨 사람, 그들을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왕노릇한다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22장 5절 말씀도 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5절 말씀. 요한계시록 22장 5절 읽어봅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아멘.
다시는 밤이 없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비추는 세세토록 왕노릇하는 그 왕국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들 위해서, 목숨 걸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 위해서 그들로 하여금 세세토록 왕노릇하고 그 세세토록 왕노릇할 수 있도록 밤도 없고 등불과 햇빛도 필요 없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항상 빛을 비춰주십니다. 어두운 것이 없습니다. 근심 걱정할 게 없습니다. 슬픔이 없습니다. 원수 대적도 없습니다. 나를 힘들게 할 것도 없고 나를 답답하게 할 것도 없습니다. 나를 대적할 자도 없습니다. 부족할 것도 없습니다. 문제가 생길 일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빛이 되어서 항상 비추기 때문에 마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고 광야를 지나면서 낮에는 구름으로 밤에는 불꽃 기둥으로 항상 인도하시듯이 하나님께서 항상 어둠이 없이 항상 빛이 되어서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무런 문제 없이 근심 걱정 없이 세세토록 왕노릇하게 하신다는 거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토록 왕노릇하는 영원히 왕국을 견고하게 하는 이 놀라운 복을 누릴 것인가? 하나님의 집을 건축해야 합니다. 단순하게 그 교회를 건축한다 그런 의미만 아니죠. 물론 교회를 건축하는데 우리가 열심을 내고 감사함으로 헌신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것은 이제 보이는 이제 건물이 교회만을 하는 게고, 오늘 말씀에 전하는 이 교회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내 마음을 하나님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는 것, 이게 중요한 것이죠. 다시 말해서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라는 소리입니다. 내가 믿음을 올바로 지키지 않고 믿음을 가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 삼아서 거룩하게 내 생각과 마음을 거룩하게 만들지 못하고 거룩하게 깨끗하게 하지 못하고 세상의 근심과 걱정뿐 아니라 세상의 욕심과 탐욕과 시기와 질투와 다툼과 여러 가지 좋지 못한 것으로 가득 채워두면은 그건 성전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께서 거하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성전은 거룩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 나왔지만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며 우상을 섬기며 세상을 본받고 세상과 타협하며 세상과 짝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살아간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상을 섬기며 끊임없이 우상을 섬기며 살아가면서도 그는 하나님의 성전이라 하면서 성전에서 제사도 계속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건 내 성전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성전이 아니라고 했어요. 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세상 사람들과 함께 짜가면서 범죄하고 불의와 불법을 행하고 있는데 그곳에 하나님께서 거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환상을 통해서 어떻게 하십니까? 성전에서 떠나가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전에서 떠나가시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미 성전이 아니란 것이죠. 예루살렘 성전이 성전이 되지 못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곳에 우상이 가득하고 그곳에 불의와 불법이 가득하고 그곳에 문제가 가득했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도 성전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이 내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했는데 어떻게 했습니까? 그곳에 모든 불의와 불법과 여러 가지 옳지 못한 거룩하지 못한 것이 가득 차 있으므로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그곳에 장사하는 사람들, 모든 돈 바꾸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 다 쫓아내신 모습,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은 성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성전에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하나님 거하시는 성전인 우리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도 거룩해야 합니다. 항상 순결하고 깨끗해야 합니다. 세상의 욕심으로 가득 채워주고 세상 사람들과 타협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일, 불순종하는 일, 또 주의 몸된 교회를 더럽히는 일을 끊임없이 해치는 일을 앞장서 하면서 내가 하나님 거하시는 성전이라 하면 아무도 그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도 그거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 성전이 아니란 것이죠. 성전이 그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것들은 다 잠깐뿐입니다. 곧 무너져 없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그 거룩한 위와 그 왕권과 그 집은 영원히 견고합니다. 왜? 주님 약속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말씀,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역대상 17장 27절에 보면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다윗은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감사합니다. 영원히 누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영원히 누리겠습니다. 의심하지 않아요.
그리고 역대상 28장 7절에 보면 저가 만일 나의 계명과 규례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날과 같이 하면 내가 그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죽을 지경에 대해서도 지금 죽기 직전에 솔로몬을 불러서 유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 말씀은 기록된 대로 지켜라. 그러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라 약속, 형통할 것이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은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의심하지 않아요. 의심하지 않고 확신하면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렇게 감사하면서 믿음대로 올바르게 살아가라고 그에게 유언을 내리고 있다는 것이죠. 반드시 지켜야 될 이야기입니다. 다니엘서 7장 18절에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이 나를 얻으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 즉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약속하신 나라를 얻게 됩니다. 그 얻은 나라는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합니다. 오늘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계셔서 성령 삼고 계시면서 어떤 역사를 하십니까? 주님께서 뭐라 약속합니까? 성령이 보혜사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주님의 증인이 된다 했었고, 세상에 계실 때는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보혜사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고 도와주신다는 것이죠. 장래일을 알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렇게 성전, 우리 마음이 거룩한 성전이 되어져서 성전, 아름다운 성전을 만들어 두면은 우리에게는 놀라운 축복, 영원한 축복이 계속해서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보혜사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계속해서 도와주시기 때문이죠. 그 약속입니다. 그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지켜내는 믿음의 사람들, 항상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항상 거룩하고 진실하고 순결하게 만들어서 아름다운 성전을 만들어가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언제든지 함께 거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성령의 역사를 덧입어서 이 세상을 복되게 살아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전을 세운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성막을 만드시고 함께하여 가르쳐주고 말씀해주고 인도해주고 보호하시고 역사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40년 동안 광야를 지나는 동안에 발이 부르지 아니하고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부족함이 없이 그들은 안전하게 풍성하게 복되게 살아왔음을 고백했습니다.
주님의 그 몸된 교회를 세우고 우리가 주님을 모시고 살아갈 때면 그 믿음대로 항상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도 끊임없는 주의 사랑의 역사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으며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항상 주님을 모시는 성전, 거룩한 성전을 만들어가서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생각지도 못했던 일, 여러 가지 문제들이 끊임없이 생기는 이 세상에서 아무런 문제가 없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능력을 다하시고 도움을 받아서 날마다 세상을 넉넉하게 이겨내고 항상 주의 평안이 넘쳐나며 주님 약속하신 그 놀라운 축복을 덧입어 세상을 넉넉하게 이겨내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고 이 놀라운 축복을 후손들에게 이어받게 하는 정말 행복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하여 주셔서 택하여 주시고 택한 저희들 하여금 주님을 모시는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자격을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순종할 때마다 주님께서 영원히 복 주겠다고 약속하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감사 감격하며 항상 주님을 모시는 성전이 되기 위하여 저희 더욱 거룩한 신앙생활하고 더욱 진실하고 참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제 믿음을 북돋아 주시기 원합니다. 제 믿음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진실하고 참다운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항상 생각과 마음이 올바르고 진실하여 주님과 하시는 성전을 만들어가서 언제 어디서든지 보혜사 성령의 절대적인 도움을 받아 이 세상을 이기고 이 세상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